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집트에 내린 세 번째 재앙은 예고 없이 나타났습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더 이상 모방할 수 없는 재앙 앞에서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라는 고백을 하지요. 하지만 바로는 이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재앙이 심해지면 당장의 재앙을 피하고 싶어 보내줄 것이라고 약속하지만 재앙이 멈추면 생각도 바뀝니다. 그는 지금 상황에 따라 자신의 필요에 따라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에게도 일어나는 일들을 설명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더 이상 흉내낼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일이 하나님이 능력으로만 가능한 일임을 고백합니다. 바로가 들어야 할 말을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바로는 그 말을 듣지 않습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 해주는 말, 특히 그것이 진리의 기준에 맞춰 해주는 이야기라면 당연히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바로는 듣지 않습니다. 지금 그를 움직이는 것이 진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준이 진리가 되지 않는다면 그의 선택이 진리를 분별하고 따라갈 수 없습니다. 지혜로운 선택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모세와 아론은 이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합니다. 그들의 순종이 더욱 그들의 믿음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을 경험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그저 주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그들은 순종을 통해 확인하고 있습니다. 순종이 순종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이 선순환이 되어 순종의 사람이 되어 갑니다. 바로의 불순종은 그를 점점 더 강팍한 사람이 되게 합니다. 그의 불순종이 불순종을 만들어 내기 때문입니다. 나는 진리의 말을 잘 듣는 사람입니까? 듣기만 하고 순종은 뒤로 미루는 사람입니까? 순종의 선순환은 순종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하루 이집트에 내린 이 재앙의 이야기 속에서 순종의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순종을 연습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